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네, 벌써 4월 넷째 주일이에요. 자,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또 찬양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해요. 자, 지난주에 우리 전도사님 말씀 기억나나요?
네, 맞았어요. 부활의 증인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의 증인들이 되었죠. 자, 그래서 오늘 예수님 제자송 한 번 더 해볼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베드로와 그의 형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세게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시몬과 다른 사람들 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는 예수님의 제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귀중한 선택. 네. 자, 우리들은 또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배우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고 명하셨는지, 자, 우리 섬김, 예수님의 섬김을 닮아가기 위해서 찬양하겠습니다. 십자가의 죽음으로 예수님 날 섬겼네. 오늘도 난 주 예수님 발자취를 따르네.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 주님 은혜 감사하며 매일 주를 섬기네. 나 힘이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나 힘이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처음부터. 십자가의 죽음으로 예수님 날 섬겼네. 오늘도 난 주 예수님 발자취를 따르네. 섬김의 모습을 보여주신 예수님, 주님 은혜 감사하며 매일 주를 섬기네.
나 신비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나 신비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나 신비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나 신비 작은 세상 사랑으로 섬기네. 주 사랑 나를 통해 온 세상에 흐르네. 아멘. 네, 우리 친구들의 그 예수님의 사랑이 온 세상으로 흘러가려면 먼저 어디에서부터 흘러가야 할까요? 학교죠, 학교. 네, 우리 아직 학교 못 가고 있지만 다음에 학교에 가서 우리가 어떻게 제자로서 생활해야 되나 한번 이 찬양을 통해서 한번 배워보기로 해요. 월, 화, 수, 목, 금요일 우리가 매일 가는 곳, 친구를 만나고 꿈을 꾸고 공부도 하고. 월, 화, 수, 목, 금요일 우리가 항상 있는 곳, 친구와도 뛰놀고 뜻을 품고 마음 키워. 학교에서 빛나는 예수 제자, 학교에서 울리는 제자로 살아가자 매일. Monday to Friday 하나님 말씀하시는 대로 예수님 기뻐하시는 대로 성령님 도우시는 나라. 출동! 네, 오늘 처음이라서 이 찬양 어렵죠? 네, 우리 그럼 5월 달에도 계속해서 이 찬양 더 배워보기로 해요. 자, 우리 그러면 이렇게 제자로서의 삶을 살려면, 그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죠. 내 마음속에 성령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난 정말 예수님 나의 마음 깊은 곳에 모셔서요. 예수님 느낄 때 나는 기쁨의 눈물이 흘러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귀한 사랑 오늘도 내 맘 가득 넘쳐 흐르네. 예수님처럼 새하얀 마음 나도 갖게 해주셨네. 성령의 불이 내 맘 타오르게 하네. 한 번 더. 난 정말 예수님 나의 마음 깊은 곳에 모셔서요. 예수님 느낄 때 나는 기쁨의 눈물이 흘러요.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귀한 사랑 오늘도 내 맘 가득 넘쳐 흐르네. 예수님처럼 새하얀 마음 나도 갖게 해주셨네. 성령의 불이 내 맘 타오르게 하네. 예! 아멘. 네. 자, 우리가 하루빨리 우리 하나님 전에서 예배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는 마음으로 또 찬양 드리겠습니다.
주의 집을 사모합니다. 주의 집을 사모합니다. 이곳에 모여 주께 예배합니다. 주의 집을 사모합니다. 주의 집을 사모합니다. 이곳에 모여 주께 예배합니다. 주를 사랑하는 마음, 주를 기뻐하는 마음을 담아 이곳에 모이게 하소서.
주께
주께 큰 용기를 얻고 주께 위로를 받고 우리 모두 이곳에 모이게 하소서.
주의 집을
주의 집을 사모합니다. 주의 집을 사모합니다.
이곳에 모여,
이곳에 모여 주께 예배합니다.
이곳에 모여,
이곳에 모여 주께 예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전 세계가 혼란스러운 가운데에서도 특별히 한국을 지켜주시고 전 세계로 도움의 손길을 내밀 수 있도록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바이러스로 인해 건강을 잃은 자들과 또 그 바이러스와 일선에서 싸우고 있는 많은 의료진과 관계자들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속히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길 기대합니다. 그동안 너무나 당연시 여겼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보살핌 속에 가능하였음을 깨닫습니다. 주님이 주신 축복 속에서 세상의 행운을 쫓았던 부끄럽고 어리석은 모습을 되돌아봅니다. 엉뚱한 것을 쫓아 헤맸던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 어려움 속에서 참된 축복의 의미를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예배를 드리기 위해 유년부와 소년부의 친구들이 모였습니다. 예배의 마지막까지 집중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세요. 예배를 위해 수고하는 사역자 및 교역자들에게도 섬김의 기쁨을 알게 하시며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시옵소서. 대한민국이 세계의 많은 나라에 도움을 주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듯 우리 교회와 예배에 모인 모두가 주어진 환경 속에서 약자를 돕고 배려하는 나눔의 삶을 살길 희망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온라인 수업이 시작되었죠. 어쩌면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당황스럽기도 하겠지만 우리 친구들 다 똑똑하니까 금방 적응하리라고 믿어요. 우리 선생님들과 전도사님들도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좋은 성품을 주셔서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칭찬받는 그런 훌륭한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거든요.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하는 게 더 중요해요. 알았죠? 자, 오늘 말씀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6절에서부터 11절 말씀이에요. 신약성경 187쪽입니다. 성경책 딱 펴놓으시고요.
달달 말씀부터 먼저 합시다. 다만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자, 빨리 한 번 더 할게요. 다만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자, 이제 본문 우리 들어가겠습니다. 6절. 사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실 때가 지금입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때와 시기는 오직 아버지의 권한으로 정하신 것이니 너희가 알 일이 아니다. 다만 성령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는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하신 뒤에 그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그가 올라가시는 모습은 구름에 가려 보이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올라가실 때에 그들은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나타나 그들 곁에 섰습니다. 두 사람은 그들을 향해 갈릴리 사람들이여, 왜 여기 서서 하늘을 쳐다보십니까? 여러분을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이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이 본 그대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증인이 되려면. 자, 모든 사람은요, 나이가 많든지 몸이 아프든지 심하게 다친다든지 마지막에는 결국 죽어요. 그런데 성경 인물 중에 죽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사람들이 있어요. 창세기 5장 23절, 24절에 에녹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에녹은 365세까지 살았는데 이 사람은 하나님과 아주 특별한 관계에 있다가 하나님이 에녹을 데려가셨다고 성경에 적혀 있어요. 또 열왕기하 2장 11절 엘리야 선지자가 회오리 바람을 타고 또 하늘로 올라갔다고 성경에 기록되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또 더 특별하시죠? 죽은 후에 부활하셨다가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오늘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명을 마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는데요. 다시 오신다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예수님이 택한 제자인 사도들과 40일 동안 이 세상에 계시면서 많은 증거를 보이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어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에게 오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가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신 뒤에 하늘로 올라가세요. 사도들이 땅 끝까지 가서 뭐가 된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죠? 증인이죠, 그죠? 예수님이 올라가실 때 사람들은 하늘을 보고 있으니까 흰옷을 입은 두 사람이 어찌하여 하늘을 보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하늘로 올려진 그대로 오십니다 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는 것을 실제로 본 증인들이 있어요. 이 증인들이 본 사실을 그대로 기록한 책이 성경책이에요. 지난주에 우리 추진욱 전도사님께서 증인에 대해서 또 얘기도 말씀도 해주셨다, 그죠? 예수님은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이 하신 그 약속을 믿고 기다려야 해요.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다 증인으로 살아야 해요. 그것은 우리의 뜻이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증인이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16장 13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실 것이다. 그분은 자기 마음대로 말씀하지 않으시고 그가 들은 것만을 말씀하시며 앞으로 될 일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아멘.
유년부, 소년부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라는 것을 알았어요. 이 사실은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를 찾아오셔서 알게 해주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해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으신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의 피로 우리 죄를 용서받았다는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계셔서 하나님과 우리 관계가 회복되었다는 것을 믿어요. 예수님이 세상에 다시 오실 것을 믿어요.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도록 도우시는 분이 성령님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증인으로서 살아야 할 사명을 주셨어요. 이 기쁜 소식을 땅 끝까지 전하라고 하셨어요. 우리는 가족, 친척, 친구, 그리고 이웃에게 이 소식을 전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 말씀을 믿습니다. 진리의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 능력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전하는 믿음의 어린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